오늘 촬영 전에 청첩장을 받는 자리에 다녀왔는데요. 남자 사람 친구 네 명이서 만나다 보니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요즘 주식 얘기, 코인 얘기, 차 얘기를 하다가 왔죠. 정말 차를 바라보는 가치관이나 이제 소비 성향, 성향이 이렇게 다들 다르구나 라는 거를 느끼는 자리였고요. 아시다시피 저 역시도 차량 렌트리스에 대한 것만 빠삭하지 제가 관심 있는 차 말고는 차알못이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제가 차를 팔고 있다 보니까 지금 차를 바꾸려고 하는 친구놈이 화두를 던집니다. 와이프가 이제 돈 잘 벌어서 와이프 카드 쓰는 남자 와카남입니다. 차 바꾸려고 여러 가지 다 타보고 왔는데 에이식스로 거의 결정을 했다. 여러분들 아시죠? 이런 말하면 이제 여기서 쏟아지는 훈수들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저 또한 훈수충 중에 하나니까 오늘의 주제가 나왔겠죠? G 팔십 이 점 오 터보 vs 벤츠 이 이오공 익스클루시브, 비엠더블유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아우디 에이식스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여러분들은 어떤 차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철저하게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며 여러분의 판단도 같이 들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이 저희 렌미인의 판매 전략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위에 네 가지 차량 어떤 공통점이 있나요? 바로 가솔린 차량의 육천에서 칠천만 원대 프리미엄 브랜드 차량이죠. 여기서 또 이제 제네시스가 무슨 프리미엄이냐, 자국민 어쩌고 저쩌고 이제 정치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그냥 뒤로 가기. 저와 한 친구의 의견은 이겁니다. 어지간한 수입차보다는 G 팔십이 낫다. 그 와카남과 다른 친구의 의견은 수입차인데 다르다. 와카남이 수입차가 좋다고 하는 이유는 일단 수입차의 하차감이라고 하는데요. 일정 부분 인정합니다. 하지만 하차감이 G 팔십과 비교해서 뭐 크게 더 있나요? 개인적으로는 글쎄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걸까요? 수입차 개나 소나 다 탄다, 이런 말 많이들 들어보시는 얘기일 겁니다. 예전에는 사실 부러워서 하는 시기의 말들이었어요. 배 아파서 하는 소리죠. 지금은 정말로 그 벽이 많이 무너졌어요. 오이공아이 육십 개월 리스하면 월 칠십만 원 정도면 돼요. 요즘 이십 대들 수입차 많이 타죠? 오히려 사십 대 아빠들은 타기 힘들어요. 뭐 아파트 대출금 갚으랴, 전세 대출 갚으랴, 애 학원 보내랴, 칠십만 원도 앵간치 벌어서는 빠듯해요. 근데 이십 대들은 오히려 월급 뭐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만 벌어도 한 달에 자기가 그 좋아하는 차에다가 칠십만 원 못 쓰겠어요? 더 이상 수입차라고 해서 예전 같은 그런 하차감을 선사해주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친구 와카남이 여기서 승차감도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혹시 G 팔십이랑 에이식스 둘 다 타보신 분 있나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일단 선입견을 버리고 한번 타보세요. 백문이 불월견이라는 말도 괜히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승차감은 뭔가요? 뭐 서스펜션의 느낌, 고속주행 안정성, 핸들링, 실내 인테리어가 주는 느낌 등을 통틀어서 승차감이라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얘기하는 승차감이라는 거는 서스펜션의 느낌만을 말하는 걸 거예요. 단단한 느낌, 컴포트한 느낌, 둘 다 어떤 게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죠. 와카남 친구의 전차인 미니 컨트리맨이 승차감이 나쁘다고 표현한 걸 보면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뭐 단단한 느낌보다는 컴포트한 느낌의 승차감을 좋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일 거예요.
근데 에이식스가 승차감이 좋다. 당연히 차급이 있는데 미니보다는 좋겠죠. G 팔십 타봤냐? 안 타봤대요. G 팔십 시승 한번 해보고 나서 다시 전화하라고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제 핸들링은 사실 그동안 국산차의 가장 부족한 점이 아니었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차를 운전하면서 이 차 재밌네 라고 하는 거는 어, 불안하지 않네 라는 생각일 거예요. 뭔가 이 속도로 곡선의 코너를 돌아도 불안하지 않은 느낌. 그게 이전 세대 국산차들만 몰다가 수입차로 넘어오면 가장 크게 느끼는 느낌일 텐데요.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많은 개선점이 있었고 실제로 리뷰 전문 채널에서도 이런 얘기를 쉽게 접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 현대에서 광고나 협찬이 들어와서 제가 G 팔십을 이렇게 빨아주는 거는 절대 아니겠죠. 와카남 친구 아들이 일곱 살인데 차에 대해 관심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친구가 저한테 야, 네가 케이 나인 승차감 좋다고 해서 타봤는데 에이식스보다 별로던데? 친구 아들놈이 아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차 잘못이야? 케이 나인 승차감이 훨씬 좋지. 그 말 듣고서 다 같이 한참을 웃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비슷한 고민과 이런 토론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다 좋은 차들이고 어떤 차를 사셔도 후회는 없을 겁니다 라고 얘기할까다가 시원하게 제 생각을 얘기하자면 살 거면 오삼공아이나 이삼오공으로 하시던가, 그거 아니면 G 팔십에다가 옵션 어느 정도 때려박고 사는 게 훨씬 있어 보입니다. 그냥 오늘 하고 싶은 얘기가 이겁니다. 있어 보이는 거. 또 이러실 거예요. 있어 보이려고 차 사냐? 경차 타면 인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 줄평, 오늘 나온 차들 월 리스료 얼마일까요?